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덕근 채널의 이덕근입니다. 오늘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 뭔지 모르시죠? 바로바로 오예스 옥수수 맛입니다. 오예스 옥수수 맛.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뜯는 곳이 반대쪽에 있군요. 뜯는 곳이 이쪽에 있습니다. 꼭 그냥 오예스 뜯는 것처럼 그냥 박스 뜯으시면 됩니다. 어, 막무가내 뜯지 마시고요. 아무런 냄새도 안 나요. 껍, 껍, 껍질에 같이 있기 때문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여기 안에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 초코하고 옥수수 크림이 같이 있습니다. 초코 크림, 옥수수 크림이 더블 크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약간 색다른 맛인데요? 음. 약간 뭐랄까, 옥수수 크림과 초코 크림이 어우러져서 먹을만 하네요.
제가 좀 이따 피자를 먹어야 되니까 피자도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예스 신제품 소개는 여기까지. 안녕!